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때는 바야흐로 3월. 내가 병원에서 일을 할 때 일어난 일이다. 약사가 되었다는 뿌듯함으로 하루하루 즐겁게 출근을 할 때였다. 평소처럼 혼이 쏙 빠진 채로 일을 하다가 전화 걸렸다. 당시 햇병아리였던 나는 울리는 전화기에 손을 댄 적이 거의 없었고 이번 기회를 통해 전화 공포증을 이겨내보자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다. 네, 약제부입니다. 환자분의 전화였고 나 누구누구인데 땡땡땡 약 먹고 있거든요. 이거 물 많이 마셔도 되나요? 네, 물이요? 네, 물 많이 마셔도 되죠. 그런데 나의 대답에 자신감이 부족했는지 갑자기 당신 말고 전문가 약사 바꿔! 전문가 약사! 전문가 약사요? 전문가 약사를 바꿔달라는 소리에 나도 모르게 울컥했던 것 같다. 물 많이 마셔도 된다는 말밖에 안 했는데 그 말이 뭐라고. 그래서 오기가 생겼다. 목소리를 가다듬고 <clears throat> 네, 전문가 약사 전화 바꿨습니다. 당신 말고 전문가 약사! 아, 네. 그렇게 전화는 마무리되었고 그 후로 나는 비전문가 약사 타이틀에서 벗어나기 위해 열심히 공부 중이다. 박카스가 눈에 보여서 얘기하는 박카스 이야기. 약국 박카스는 박카스 D, 편의점 박카스는 박카스 F. 왜 이름이 다를까? 드럭스토어의 앞글자 D, 편의점 할 때 F. 그래서 박카스 DF가 된 것이다.